본부장으로 임명된 후에 오월 삼십일일 그만두셨습니다. 해임되신 겁니까?
네, 형식적으로는 사임이었지만 실질적으로는 사직 명령이었으니까 해임입니다.
해임 통보는 누가 했습니까?
아, 당시 김종덕 문화부 장관께서 하셨습니다.
해임 사유는 뭡니까?
음, 해임 사유는 표면적으로는 게임물관리위원회 업무 폭증 때문에 되돌아가라라는 거였지만 어, 정말 그것입니까? 라고 했더니 어, 대통령께서 아침에 전화하셔서 어, 내려보내라 라고 말씀하셨다고 전하셨습니다.
대통령께서 그렇게 지시하셨다는 말이에요?
예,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증인이, 증인이 추측하는 해임 사유는 뭡니까?
음, 당시에는 뭐 제가 뭐 그 직원들 사이에서 어, 여기 계신 그 콘텐츠진흥원장으로부터 어, 아니, 점령군처럼 신임 단장이 점령군처럼 굴어서 일을 못하겠다라는 말이 돈다. 그리고 자꾸 불필요하게 영수증 달라고 하는 것 때문에 일을 못하는 것 같은데 앞으로 해야 될 일이 많은데 이건 문제가 좀 많다라는 얘기를 장관께서 직접 저한테 하셨었고, 어, 그다음에 어, 제 절차 없이 진행되는 것들에 대해서 몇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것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계속 그, 그 제가 드린 그 의견이 결국은 무시되었고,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혹시 뭐 반감을 갖거나 일이 또 원하시는 대로 안 될까 해서 나가라고 하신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했었습니다.
여명숙 증인, 국회 증언에서는 어, 실, 거론되는 인물에 대해서는 실명으로 밝혀주셔야 합니다.
문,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문화창조융합본부의 핵심 사업인 문화창조융합벨트는 차은택 증인이 본인의 은사인 김종덕을 문화부 장관에, 외삼촌인 김상률을 청와대 교문수석에, 가장 가까운 송성각을 콘텐츠진흥원에 배치하면서 각종 문화사업을 통해서 사적 이익을 취한 박근혜 최순실의 핵심 문제 사업입니다. 재직하는 동안 발견한 가장 큰 문제는 뭡니까?
어, 여러 가지를 들 수 있겠습니다만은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뭐 지금까지 어, 언론에 보도된 내용을 이전에 혹시나 이런 게 아닐까 해서 염려했던 것을 요약해서 말씀을 올린다면, 어, 이게 어, 합법을, 합법 또는 그 시스템, 적절한 시스템인 것처럼 가장해서 구조적으로 어, 국고가 새어나가게 하고 그것을 어, 방지하는 것을 합리화한 것, 그것이 가장 문제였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천십육 년 문화창조융합벨트 사업 예산이 구백사억입니다. 그런데 음, 합법을 가장한, 말하자면 불법으로 이렇게 에, 사업이 진행됐다고 하는 건데, 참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예산 구백사억인 건 아셨습니까?
구백사억이 아닙니다. 제가 그, 아, 첫날 그 업무 보고 때 또 그다음에 장관님으로부터 업무 지시를 받을 때 아, 갖고 있었던 페이퍼에는 총 천삼백억입니다. 그리고 구백사억은 기금을 뺀 것으로 아는데 단장 포지션에서는 그 모든 거를 천삼백억 전체를 총괄하는 것이었습니다.
어, 이진식 부단장은 업무보고 시에 에, 차은택 감독이 명예단장으로 계속 일하는 것으로는 내부적으로 다 알고 있는데요 라고 어, 했다는 이야기가 비망록 같은 데 나오는데, 문화창조융합 벨트가 차은택 증인이 틀을 짜놓은 사업으로 보십니까?
저는 수시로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바꾸지 말라라는 명령을 어, 감, 아, 장관님과 수석님으로부터도 들었었고, 그리고 직원들 역시 어, 이거를 손댈 이유가 없는데 왜 자꾸 뭐 같은 질문 또 같은 문제에 대해서 아, 같은 상황에 대해서 지속적인 그 문제 제기나 또 뭐 절차에 대해서 왜 자꾸 물어보느냐라는 반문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은 차은택 본부, 어, 차은택 증인이 본부장에서 물러난 뒤에도 명예단장으로서 모든 사업과 가, 사업에 관여를 하고, 그리고 이렇게 사업에 관여하는 것은 어떤 특혜 때문이라고 보십니까?
저는 차은택 어, 전임단장을 어, 한 번 미팅한 거 이외에 그 이후에는 어, 융합벨트에서 본 적은 없었습니다만 어, 직원들은 회의에 참석했다고 말했었고, 그다음에 제가 나간 후에도 어, 거기 벨트에 와서 사업에 어, 차-, 참석했었다고 들었었습니다.
어떤 혜택, 어떤 사적 이익을 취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제 입장에서 어, 그 구체적인 거를 다 들여다볼 만큼 그렇게 충분한 시간을 갖고 있지는 못했었습니다. 아, 그러나 이, 이것은 뭐 정점이 어딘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내부적으로 그 저에게 주어진 짧은 그 영수증이나 그다음에 각종 사업계획서나 그다음에 그 부실한 행정 절차를 검토해 본 결과, 아, 차 감독, 그다음에 전임 김 장관님, 그다음에 융합벨트 간부들, 그다음에 어, 송성각 원장님, 청와대 수석실 수석님들 뭐 한 팀으로 움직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들이 그 이유에 대해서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증빙 서류 없이 일 처리하고, 어, 제대로 된 기, 제대로 된 기획서 없이 일 처리하고 하는 게 가능합니까?
저는 상상할 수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더군다나 그 결제 라인에 대해서 어, 없는 이유, 결제 라인 누구냐라고 물었을 때 내가 소속이 어디냐고 물었을 때 미래부라고 했습니다. 그럼 미래부에 보고하러 갑시다 했더니 우리는 문화부 직원이고 문화부에서 모든 지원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 갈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를 들었고, 그러면, 그러면 안에서 우리 내부에 있는 그러면 영수증 달라 했더니 그것은 쿤진원 어, 업무이기 때문에 저한테 그걸 볼 권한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아, 그러면 그 문화부에 어, 관련해서는 그러면 문화부에서 그럼 기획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니겠냐, 그 결재 책임이 없다면. 그랬더니 우리는 조직 도표상 어, 미래부입니다라는 이런 해괴한 동어반복을 했었습니다.
어, 아까 합법을 가장한 불법, 불법 사업이다라고 얘기했고 또 비망록에 보면 이거는 문화부판 사대강 게이트 수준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게 말한 이유, 배경을 좀 말씀해 주시고 그 뒤에 이런 문제를 바로잡으려고 어떤 노력을 했는지 이것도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대강 얘기를 꺼낸 거는 그 스케일과 이것이 앞으로 불어닥칠 그, 그 국가적인 어떤 그 문제 상황과 영향력 규모 그 면에서 어, 물론 금액은 천삼백억은 뭐 삼십 조에 비하면 작은 금액이라고 사람들은 얘기를 합니다만 그럼 이런 정도의 얘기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문화 융성 또 창조 경제를 핵심으로 가시적으로 성과하는 것이고 국가 브랜드에 걸린 국책이었기 때문에 그 국가적인 어떤 자존심과 그다음에 아 이거는 한 국가의 그 정신을 난도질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 상태로 그냥 가면은 그런 결과가 또는 이런 청문회가 일어날 수밖에 없다고 이미 저는 이십일일 날 그 사인이 모인 자리에서 말씀 올렸었습니다.
예.
네, 그것은 음, 어, 여러 군데 알리려고 애썼고 내부에서도 뭐 직원들 간에도 공유를 했고 당연히 장관님께 여러 차례 보고를 드렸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개선이 안 보여서 결국은 저는 어, 민정실이나 어디 뭐 감사실이나 국정원 이런 곳에 어, 보고를 하려고 하다가 어, 좀 불안했습니다. 사실 무섭고 그래서 제일 잘 알고 많이 도와주셨던 국정원 그, 어, 문화 분야 저희 부산에서 계셨던 그쪽 아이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예, 도종환 의원 수고했습니다. 아, 정의 예고하겠습니다. 앞으로 아, 두 분의 의원님들 신문조사를 마치고 에, 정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유섭, 손혜원 의원까지입니다. 자, 그럼 새누리당 정유섭 의원 신문조사해 주십시오.
예, 제 질의에 앞서서 제가 지난 십이월 오일 국정조사 시에 현장 책임자 임명만 잘하면 대통령은 놓으셔도 된다는 발언을 해서 많은 오해를 받았습니다. 당시 발언의 의미는 사람을 잘 쓰고 인사를 잘해달라는 의미였음을 다시 밝힙니다. 김기춘 증인에게 질의하겠습니다. 증인은 이 나라 근현대사의 중요한 지점마다 이름을 드러내는 독특한 이력을 갖고 계십니다. 유신헌법 초안 작성하셨고요. 초원복집 사건 관여하셨고, 노무현 대통령 탄핵에 관여하셨고, 세월호, 그리고 어, 지금입니다.
가장 오래 비서실장 하셨습니다. 마, 맞으시죠? 이번 정권에서.
네.
예, 일 년 반 하셨습니다. 그러면 대통령을 이 지경 만든 거에 가장 큰 책임이 있다고 생각 안 하십니까?
책임을 통감합니다.
예, 시중에서는 최순실 차은택이 대통령을 업고 사리사욕을 채울 때 법적, 행정적으로 뒷받침해준 공식 실세가 김기춘 실장이라고 합니다. 인정하십니까?
전혀 아닙니다. 제가 최순실 씨를 정말 모릅니다. 여러분 믿지 않으시는지 모르지만 제가 우리 아마 수사기관에서 최순실 씨 뭐 전화기라도 이렇게 조사해 보면은 저하고 한 통화라도 한 일이 없을 겁니다.
그, 글쎄요. 최순실을 뭐 만난 적도 뭐 통화한 적도 뭐 알지도 못한다고 하시는데 정황 증거로 보면 팔십칠 년 육영재단 분규에 개입하신 적 있죠.
네, 만난 적 없습니다. 통화한 일도 없습니다. 예, 제가 그런 일 없습니다. 네.
이천육 년 독일 방문 박근혜 당시 대표 수행하셨죠.
그때 수행했는데 그거 못 봤습니다.
그때 최순실 못 봤습니까?
예.
아까 저 장제원 의원이 얘기하신 미승빌딩 이천십삼 년 사용 안 하신 겁니까?
그 빌딩 사용 안 하면 저는 광화문에 사무실을 이십 년간 갖고 있습니다. 그 빌딩에 가본 일도 없습니다.
이천십삼 년 저도 휴가에 동행하셨습니까?
그때 저는 칠월 십오일에 세브란스 병원에 입원해서 칠월 십육일 날 전립선 수술을 받고 칠월 십구일 날 퇴원을 해서 팔월 삼일까지 출혈이 많아서 집에서 안정가료하고 팔월 삼일 날 병원에 가서 외래 진료를 받은 일이 있습니다. 오라 해도 못 갈 건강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송성각 씨 인사, 최, 최순실 씨 측근인 차인택 씨가 추천한 송성각 씨 인사하셨죠.
차인택 씨는 아까, 차은택 씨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한번 불러서 면담을 한 일이 있습니다. 제가 그 비서실장을 하기 때문에 대통령께서 자주 무슨 인사를 하실 때나 음. 궁금한 일이 있으면 아무개를 좀 만나보고 사람이 어떤가 좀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고 보고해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무수한 사람을 면담을 했습니다만은 송성각도 진흥원장의 인사에 대해서는 제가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예, 아까 이제 차, 차움병원 가신 거는 그 생략을 하고요.
네, 참.
생략을 하고. 근데 정황 증거를 이렇게 제가 쭉 말씀드린 거예요.
네, 네, 네.
최순실 씨를 아실 수 있는. 지금 김기춘 증인이 대통령을 잘못 모신 게 뭐냐면요. 대통령이 문제가 뭐냐면 공식 조직보다 비선을 활용했다는 거고, 두 번째가 대면 보고를 안 받으시고 보고서 싸들고 관저로 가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자회견 안 하시고 기자들하고 일문일답을 안 하세요. 이런 것들이 전부 대통령은 여왕이 아니거든요. 대통령입니다. 그런데 그걸 고쳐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비서실장님이?
뭐 그런 점에 대해서는 제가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네. 이천십오 년에 연초 기자회견할 때 대통령이 이렇게 돌아, 돌아보면서 대면 보고 필요하세요? 그랬는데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웃기만 하고 그냥 뭐 그게 다 순치된 겁니다. 아, 필요합니다고 말하시는 분이 장관이나 수석 중에 없으십니까? 그걸 주도해야 될 분이 증인 아닙니까?
뭐 저희들도 그 대면 보고의 필요성에 대해서 자주 말씀도 드리고 했습니다. 네.
저 김영한 그 전 민정수석 돌아가셨죠. 팔 개월 김기춘 실장님 밑에서 민정수석 했습니다.
약, 약 육 개월입니다.
육 개월입니까?
네.
이분이 비망록을 남기셨어요.
네.
사회, 이 세상을 떠나면서 남기신 겁니다. 이 떠나면서 남긴 이유가 뭘까? 이거를 저는 생각을 해봤어요. 이거 어떻게 보면 내부 고발이고 양심선언이고 사회 부조리에 대한 뭔가 남겨야 이게 고쳐지지 않느냐. 그런 취지에서 남겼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그 내용을 보기 전에 그 모친이 뭐라고 하셨냐면은 기자들한테 김영한 자기 아들 김영한 수석의 죽음은 김기춘 우병우 탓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
뭐라고 하셨냐? 정상적인 청와대 비서실 업무로 보기 힘든 지시와 명령으로 괴로워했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아들이 청와대를 그만둔 지 매일 술을 마셔서 급성 간염으로 돌아가셨다, 돌아갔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 그, 뭐, 고인에 대해서는 저도 아끼는 검찰 후배고요. 사실 그, 이른 나이에 참 세상을 떠난 것을 정말 저는 안타깝고 애도를 합니다. 그러나 그분도 상당히 주관이 뚜렷한 분인데 그 국회에서 제가 운영위원회에 불려가서 여야 간사님들이 합의하고 위원장께서 어, 정 민정수석이 국회에 나와서 잠시 답변을 하도록 해라 하는 그런 국회의 요청이 있어서 제가 본인에게 좀 나와달라 해도 결국 안 나오고 막 일종의 항명으로 신문에 나오고 이래 했습니다만은 그렇게 돌아가셨는데 제가 괴롭히서 그렇다고는 <laughs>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예, 그, 예, 그 얘기는 이제 그 얘기는 이제 신문에 많이 났는데요.
네.
비망록 내용을, 내용을 보면요.
네.
증인의 사고가 완전히 구시대적 사고입니다. 내용 보면 거기 언론 통제 내용, 뭐, 어, 검찰 통제하고 하명 수사하고, 어, 또 언론이나 문화계 보복 인사, 뭐 이런 게 다 나와요.
위원님, 시대가 어떤데 지금 사법부를 통제하고 언론을 통제하고 그거 안 되는 일입니다.
근데 왜 비망록에 그게 다 있습니까? 아니, 비망록에 다 있는데, 뭐 다 돌아가신 분이 다 거짓으로 적었습니까?
예. 아니, 비망록에 있는, 비망, 비망록에 있는 것이 다 제 얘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비망록을 돌아가시면서 남기면서 갑자기 그분이 급서하기 때문에 그냥 남겨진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무슨 의도를 가지고 남겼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그, 저, 정호성 씨도 녹음 남겼고요. 또 안종범 씨도, 안종범 씨도 수첩 남겼어요. 이분들이 다 양심적인 무슨 괴로움, 책임 회, 나중에 문제가 되면 책임 회피하려고 이런 것 때문에 남긴 거를 봐서는 이건 이 지금 박근혜 청와대가 충성심.
제가 알지, 제가 알지 못하는 일입니다.
예. 정유섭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손혜원 의원 신문조사해 주십시오.
네, 마포 의뢰 손혜원입니다. 이 검찰 조사 후 오랜만에 모습을 드러낸 고영태 증인에게 질의하겠습니다. 마이크 앞으로 좀 끌고요. 입에 가까이 대서 명확하게 소리가 나게 해주시고요.
네네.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짧게 짧게 우리 많은 얘기들을 좀 해봅시다.
네.
국민들은 고영태 증인의 신세, 신변 안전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네.
저는 고영태 증인을 판도라의 상자를 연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고영태 증인이 아니었다면 오늘 이 자리는 없었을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 박근혜 대통령과 최순실의 국정농단은 아마 임기 말까지 계속됐을 거고 이 나라는 어떻게 되었을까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고영태 증인이 그 상자를 열었습니다. 고영태 증인이 어떤 이유에서였던 본인이 본인이 억울했던 그 이야기들을 언론에 제보를 했고 이것이 연결되면서 오늘까지 왔다고 생각합니다. 그간 신변의 위협을 느낀 적은 없었습니까?
어, 시- 신변에 그렇게 뭐 위협을 느낀 적은 아직까지는 뭐 겪진 않았습니다.
그 오늘 고영태 증인은 아주 중요한 사람입니다.
네.
오늘 우리가 주고받는 이야기들은 아마도 다른 사람들이 피하고 있었던 이야기나 다른 사람이 절대 입을 열 수 없는 없던 이야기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박 대통령 만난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옷을 만들었습니까?
어, 제가 가방을 만들어야 되는데, 가방을 만들려면, 어, 뭐, 대통령님 뭐 순방 가기 하루 전날이라든지, 이럴 때 가방을 만들어야 되는데, 뭐 하루 남겨놓고 가방을 만든다는 건 되게 어려웠고, 그 공장에서도, 음,
그거는 우리 좀 길게 해야 되니까 옷을 만들어서 대통령께 드렸습니까?
네네. 네, 제가 드린 게 아니라 옷을 만들어 드리면, 네, 그, 비- 그,
가졌어요? 가져갔습니까? 누가 가져갔습니까? 최순실 씨가 가져갔겠죠?
그 이영선 비서라든지, 예.
네. 그럼 어떻게 옷을 만들어라라는 얘기는 누가 지시를 했습니까?
음, 최순실 씨가 어, 전달했습니다.
다 비슷비슷한 옷이지만, 네, 지시를 했고요.
네.
옷을 지금까지 박 대통령 옷을 몇 벌이나 만들었습니까?
어, 정확히 세보진 않았지만 한, 음, 한 백 벌 가까이 만든 것 같습니다.
백 벌 가까이. 언제부터 만들었습니까? 최순실을 만난 게 언제입니까?
십이 년, 십이 년 대선이 끝나, 끝나고 난 후에 처음에 이제 가방을 오다 하면서 처음에 간단하게 그렇게 알게 됐고, 그 뒤에
네네네. 가방 하니까 옷도 좀 해봐라.
한 이, 삼 개월 가방만, 가방만 한 거의 반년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러다가 가방에 문제가 좀 생길 것 같으니, 그러면 옷이랑 같이 한번 빨리 진행을 해보겠다.
음. 네.
그래서 이제 옷도 해봐라.
알겠습니다.
그래서 옷을 같이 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 백 벌 옷은 다 어디 갔을까요? 한 번 입었던 옷을 다시 입은 것은 본 적이 없거든요. 어디다 팔았을까요?
그,
여러분들이 갔다가 어디다 대통령 입었던 옷이라고 저는 무슨 처리하는 방법이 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아니, 제가 이제 옷을 봤을 때는 대통령님이 순방 가실 때 입었던 옷들을 또, 어, 그걸 내부에서 어떤 질의 발표라든지 이런 데 있을 때 다시 입으신 적은 몇 번 본 적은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나머지 옷들은 다 장 속에 걸려 있을까요?
그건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 처리 방법에 대해서는 아시는 게 없습니까?
네네.
가격은 제가 알기로 삼십만 원 이하로 만들어라라고 얘기를 들었다고 생각, 들었는데 맞습니까?
네. 그런 금액은 정해놓지가 않았습니다.
제가 최근에 옷 만드는 사람한테 그렇게 들었거든요.
네네.
그럼 그 사진에 나온 샘플실이라는 데가 그 고영태 증인이 옷을 만들었던 곳입니까?
네네.
네. 제가 한번 여쭙겠습니다. 혹시 옆에 옆에 계시는 김종 증인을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만난 적 있습니까?
네, 만난 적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고영태 증인이 바라본 김종 증인은?
처음에는 그, 그, 저도 처음에 만났을 때는 그냥 어떤 사람인지 몰랐습니다. 그냥, 어, 본인의 할 말만 하고, 남의 말은 귀담아 듣지 않고, 그냥 뭐, 어, 네네네네, 네네네, 이런 식으로, 어, 다 알아, 다 알아, 하는 이런 식이었기 때문에, 네네.
거기서도 그렇게 얘기했군요. 거기 논현동에 자주 왔습니까?
아니면 논현동에서 본 게 아니라, 딱 한 번 봤던 게 인터콘티넨탈 호텔에서, 네, 한 번 봤습니다.
한 번밖에 안 봤습니까? 최순실이 바라보는 김종 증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어, 최순실이 바라보는 김종 차관은 뭐 그냥 수행비서 이 정도였습니다.
그냥 시키는 일을 다 알아서 하는,
네네.
좀 무시하는 듯한 그런 발언들을 고영태 증인 앞에서도 하고 했군요.
아니 뭐 그런 그런 발언들은 직접적으로 하지 않았는데 뭐 네네.
느낌으로.
그래서 왜냐면 계속 뭔가 제시하고 뭔가를 얻으려고 하고 했던 것 같아서
음. 혹시 옆에 계시는 김기춘 증인은 뵌 적 있습니까?
티비에서만 뵀습니다.
아까부터 계속 얘기하시는데 김기춘 증인께서는 최순실을 만난 적이 없다고 얘기하시거든요. 혹시 그것을 믿습니까?
그건 정확하게 제가 어떻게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아까 같이 똑같이 김기춘 증인을 바라보는 최순실의 시각은 어땠은 것 같습니까? 혹시 그런 얘기를 입에 올렸던 적은 있습니까?
아, 그런 얘기는 들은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느낌으로는? 도움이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까?
아, 뭐,
조심하던가요? 최순실도?
아니, 그런, 그런 얘기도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그 가방 회사를 그럼 아까 말씀 들어보니까 원래부터 가방을 만들고 계셨습니까?
네네.
아니면 가방을 뭐 판매를 하는 일을 하셨습니까?
네, 그, 제작도 하고, 판매도 하고,
네. 저는 그 보니까 처음에 그 오스트리치를 하다가 나중에 악어도 이제 독일 갈 때는 들고 가는 걸 봤습니다. 초록색, 파란색 두 개를 가져가서 옷에 맞춰서 했던 거로 이제 봤는데 그 돈은 받았습니까?
네. 네, 받, 네.
대통령이 들은 거를? 그 오스트리치 가방은 얼마고 악어 가방은 얼마 받았습니까?
뭐, 스트리치 가방이 시중에 나와 있는 게 지금 뭐, 나와 있는 걸, 만들어진 걸 사게 되면,
증인이 받은 게 얼마였습니까?
제가 받은 건 한 백이십 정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악어는요?
악어는, 악어는 이백, 이백팔십 이 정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그 가방을 얼마에 또 팔았는지를 모르는 거죠.
네네.
그치, 최순실 씨와 그 고영태 증인이 거래한 것은 도매가였죠.
네네, 그렇습니다.
예, 손 의원님 수고했습니다. 이상으로 아, 국정조사 오전 신문조사를 마치겠습니다. 네, 이따, 이따 오후 시작할 때, 예, 시작. 오후에 시작하실 때. 자, 안민석 의원, 예, 짧게 발언.
그 오전에 증인들 발언들 통해서 아주 무수한 위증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증인들의 위증을 경고하는 의미에서, 그리고 오후 증인의 증언에서는 이 위증을 막자는 취지에서 김종 전 차관의 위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십사 년 사월 팔일 본 의원의 대정부 질의에 대한 반박하는 기자회견을 누가 지시한 것이냐. 김종 전 차관은 당에서, 당에서 한 것이다. 그랬는데, 자, 구월 이십칠일, 십육 년 구월 이십칠일 국정감사, 교육문화관광, 교육문화체육관광위원회 국정감사에서 제가 김종 차관에 이렇게 묻습니다.
자,
그 기자회견을 누가 하자고 한 것입니까? 김종 차관, 우리 부에서 하기로 했습니다. 자, 국정감사에서는 그 기자회견을 문체부에서 하기로 한 것으로 이야기를 했고, 오늘 이 국정조사 자리에서는 새누리당 당의 요청으로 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둘 중에 하나가 위증인 것이죠. 이 위증에 대해서 양 간사님들 협의하시고 위증죄 고발을 해주시길 바랐고, 더불어서 김종 차관의 출입국, 어, 처, 어, 출입국, 어, 서류, 어, 올해, 올해, 예, 올해 십육 년 출입국 관련 소, 어, 서류를 요청합니다.
예, 예, 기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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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종, 예, 증인,
국회에서 국회 상임위에서 국회의원들께서 그렇게 지적을 했기 때문에 그걸 시작했다고 말씀드린 거지 당에서 한 거라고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예, 오후에 그 부분에 대한 증언은 더 충분하게 듣도록 하겠습니다.
국회에서 예, 예, 예.
예, 예, 김종, 김종 증인의 이천십육 출입국 기록관리 법무부로부터 제출받는데 동의하시죠?
출입국 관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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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의합니다.
예, 동의하죠.
예.
자, 이상으로
십오 초만요. 바로
저, 자, 하십시오. 김, 김한정 의원.
예. 김기춘 증인 아까 아, 저 병, 병원 기록 이야기를 하셨는데 이천십삼 년 칠월 삼십일에서 팔월 이일 사이 이는 저도를 갔던 아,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칠월 십구일 이후 하고 안 맞기 때문에 이천십삼 년 칠월 십육일 신촌 세브란스, 칠월 십구일 퇴원, 아, 또 그 사이에 병원 오간 진료 기록 제출 바랍니다.
예.
이천십삼 년 칠월 십육일.
예, 예.
병원에서 받아야 되는데
오, 오, 한, 지금, 오정의 시간 중에 요청을 해서,
오늘 오후, 오후까지, 오늘 퇴근 시간까지 만들어내면 되겠습니까?
예, 예, 그렇게 하시죠.
네, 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이상으로 오전 국정조사를 마치고, 어, 오후 두 시 사십 분에 오후 국정조사 신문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국회 직원과 교도관들께서는 구속 피의자로 출석해 증언하고 계신 증인들에 대한 오찬도 잘 챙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원활한 국정조사 진행을 위해서 정회를 선포합니다. 두 시 사십 분 속개하도록 하겠습니다.